뭐 고참 선수들이 아무래도 동국이 형이든지 뭐 성환이 형이든지 형들이 분위기 잘 이끌어 주시는 것 같아요. 농담도 많이 해주시고.
동국이 형이요? 동국이 형이 나이가 있는데 좀 그런 거 되게 잘해요.
그래도 저희랑 같이 온 진수가 그래도 새로 왔는데 팀 분위기적으로 활발하고 다 어울리는 게 있어서 분위기가 메이커가 좀 있는 것 같아요.
좋은 것 같은데요?
팀 분위기 메이커 운동할 때 무열이? 무열이가 뭐 아무래도 훈련하면서 뭐 감독님이랑도 티격태격하고 그런 부분 좀 하게 분위기 좀 그렇고 진수도 그런 것 같고. 네.
저는 김상식 코치님이 정말 유머 감각이 뛰어나시고 재밌으신 분 같아요.
분위기 메이커 동국이 형도 있고 그리고 무열이가 은근히 분위기 메이커.
요즘 성환 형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 김상식 쌤?
여러 선수마다 또 잘 모르겠는데 그거는.
아, 분위기 메이커가 많이 사라졌어요. 좀 그게 분위기 메이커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. 분위기 메이커를 영입해 주세요.